깨비키즈.
아기상어 고마워요.
망치야, 여긴 너무 캄캄한 것 같은데. 잘 안 보여.
상어는 뛰어난 감각이 있잖아. 하지만 짠! 내가 잡아왔어. 이건 내 거. 이건 조슈아 내 거.
응.
어? 그게 다야?
빨리 동굴 안으로 들어가기나 해. 정말 궁금하다고.
조슈아!
윌리, 자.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기특한 녀석.
엄마, 저도 주세요. 조슈아도 배고파요.
이게 마지막인데?
아이, 배고프단 말이에요.
그럼 형아, 먹어.
<laughs> 맛있다. 꿀맛이야.
조슈아, 윌리가 마지막 남은 걸 양보했는데 아무 말도 안 해?
무슨 말이야?
고마워.
에이, 쑥스러워요.
어머머머, 조슈아, 그럼 안 돼. 양보도 해주고 도움도 주고 할 때 고맙단 인사는 당연한 거야.
싫은데.
그럼 앞으로는 아무도 조슈아 너를 도와주지 않을 거야. 괜찮겠니?
괜찮아요?
빨리 와!
<laughs> 아이, 참. 망치야, 나 좀 도와줘.
내가 왜? 너 힘 세잖아. 알아서 빠져나와.
이 망치 너.
도와줘도 고마워할 줄도 모르는데 왜 도와줘야 하냐? 나 먼저 갈게.
얘 너무해. 엄마.
바다의 사냥꾼 상어가 울면 어떡하냐?
망치야.
그냥 가려다가 엄마한테 혼날까봐 돌아온 거야. 됐다!
아, 망치야, 고마워. 정말 고마워.
조슈아.
엄마가 그러셨어. 도움을 받을 때는 항상 고맙단 인사를 해야 한다고. 앞으로 인사 잘할게. 고마워.
뭐? 친구끼리.
형아, 이거 엄마가 형아 주래.
고마워, 윌리.
어? 우리 형아가 달라졌다. 고맙단 말을 하다니. 내가 고마워, 형아. 둘이 뭐 하는 거야? 동생 없는 상어 서럽다.
윌리가 동생이지.
<laughs> 그래. <laughs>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